이것은 번제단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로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이 많이 부는군요. 지금 제가 설명서를 보면서 가야 하거든요. 텔브엘세바에 대한 발굴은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텔아비브 대학의 고고학 연구소 주관하에 이루어졌습니다. 아, 그냥 이곳은 아, 그늘막이고요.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 우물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성문 어귀 광장입니다. 뭐 크진 않아요.
예. 여기는 그냥 거리예요. Peripheral Street 거리 이름이고 이 거리로 쭉 가보겠습니다. 아, Governor's Palace. 네, 관료자의 어, 집, 뭐 궁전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어, 삼 지층 도시는 이 지층 위에 복원되었다. 통치자의 궁전이 이 시기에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이 도시에 있던 신전도 해체되어 돌 번제단의 일부가 저장 창고 벽에 사용되었다. 어, 역사적으로 뭐 페르시아 시대의 기원전 오에서 사 세기 작은 요새가 이곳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헬레니즘 시대 기원전 삼에서 이 세기에 또, 어, 어떠한 또 신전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저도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그냥 이렇게 기록에 남겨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설명서를 보면서 바로바로 하고 있습니다. 로마와 비잔틴 시대의 주요 주거지가 서쪽으로 이동해서 현대 아, 브엘세바가 있는 지역의 큰 도시가 새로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 현재는 구 브엘세바, 아, 텔 쉐바라고 하는 그 지역에, 저기가 텔 쉐바고요. 저쪽이 브엘세바예요. 신도시. 다시 말해서 옆 동네인 이곳이 원래 브엘세바였다는 거죠.
음, 텔 브엘세바의 역사. 그러니까 이곳의 이름이 텔 브엘세바예요. 어, 유물을 통해 기원전 사천여 년 동석기 시대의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 시기의 건축물 흔적은 발굴되지 않, 않았지만 토기들이 발견되었다. 브엘세바 강과 브솔강을 따라 이 시기에 속하는 다수의 주거지들이 발견되었다. 약 이천여 년의 시간적 공백 이후인 기원전 이천 년도 후반기 철기시대 혹은 이스라엘 시대의 이 언덕 위에 주거지가 새로이 형성되었다. 이 주거지는 어, 약 오백 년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발굴가들은 건물이 세워지고 파괴된 때를 기준하여 연속 주거기간을 구 개의 지층으로 구분지었다. 아, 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현장 벌써 한 기원전 사천, 사천여 년 전이기 때문에 아, 족장시대의, 아, 족장시대에도 음, 이 텔 브엘세바라고 하는 주거지가 있었다라고 추정하는 겁니다. 예전에 어떤 기록이 확실치만은 않기 때문에 추정하는 것입니다. 이제 전망대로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있는 현장은 텔쉐바, 지금 보이는 게 텔쉐바 시가지예요. 이 텔쉐바가 만들어지기 이전에 이 텔브엘쉐바라고 하는 지금 이 지역을 제가 방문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저편으로 보이는 게 지금 브엘세바라고 하는 도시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뭐 바로바로 옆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대의 유적지가 있는 현장이고요. 아브라함 시대에도 이 주거지가 있었을 거로 추정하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이 동네에서 살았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역사적인 그 장소에 제가 방문한 것도 창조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아, 은혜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저 현장은 이 텔 브엘셰바의 연속 어, 구시가지 텔 셰바고요. 제가 기억은 잘 나지 않는데 잠깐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로마와 비잔틴 시대의 주요 주거지가 서쪽으로 이동해서 현대 브엘셰바가 있는 지역의 큰 도시가 저기예요. 저기 새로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신도시도 이후 방치되었다가 천구백 년대에 오스만 터키에 의해 행정 중심지로 재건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날 브엘셰바의 Old City, Old City가 아, 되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저 신도시가 그렇다는 거고, 어, 제일 차 세계대전 때 브엘세바, 저기 신도시는 오스만 터키 군이 수에즈 운하 공격을 준비하기 위한 요충지로 사용되었습니다. 영국군이 어, 이집트에서 팔레스타인 땅으로 진격해 올 때 터키 군은 텔 브엘셰바, 바로 여기를 요새화하고 포대를 설치했었다. 그러나 오스트레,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 연합 보병 부대에 의해 천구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점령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살았던 동네가 바로 이 텔 브엘셰바가 아니었을까라고 어, 추정하는 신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여간 텔쉐바, 옛날 브엘세바의 그 동네 연속선상에 텔 브엘쉐바, 이 기원전 사천 년 전에 있었던 이 지역이 발굴된 것도 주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 현장이 바로 신도시 브엘세바 현장입니다. 바로 이 동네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또 특별히 이삭이 르호봇의 응답을 누리고 브엘세바로 옮겼느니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이 주변 동네에서 살면서 또 이삭이 아브라함과 함께 거의 하루길인, 걸어서 하루길인 모리아산, 시온산에 가서 제물로 바쳐질 뻔했죠. 그 역사의 현장에 발을 딛고 기도하게 해주신 창조주 하나님께 무한대한 영광을 돌리고, 이곳에 또 유대인과 모든 이방인들, 영적 리더십들이 한 새 사람 교회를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서 세계 선교 운동을 펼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광야에 또 준비하고 사막에 준비하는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고 주님과 더 진하게 대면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대로를 편, 평탄케 할 것이라는 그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말씀을 기억하면서, 평탄하다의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똑바로 보다, 올바르게 가다라고 하는 언약적 의미가 모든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어진 주님의 지체들을 통해서 구체적인 응답의 역사가 나타날 줄 확신합니다. 할렐루야.